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골든캣츠 이민지입니다.
대표 장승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요, 저희가 공연을 한편 보고 왔죠.
그럼요, 나빌레라.
네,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저는 이제 나빌레라 TV에서 엄청 이제 핫하다고 하고 뉴스에 막 나오고 요즘 발레가 붐이다. 저도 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TV를 이렇게 돌려서 봐야 되나 했는데 마침 공연이 있어서 한 편의 드라마를 2시간 반 만에 다 보고 온 느낌이에요.
네. 네.
너무 좋았어요.
<laughs> 네, 이게 사실 나빌레라는요, 이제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웹툰이 원작입니다.
음.
글은 훈 작가고요. 그림은 지민 작가님이십니다. 이 나빌레라라는 웹툰은요, 2016년에 연재가 시작했고요.
음.
연재가 이제 2017년까지 했다가 최근에는 다시 그 뒷이야기를 지금 연재 중이거든요. 그래서 전 열심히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음. 아, 그럼 지금도 웹툰이 연재 중이군요.
네. 네, 지금. 근데 저 사실 결제해서 끝까지 다 봤어요, 지금.
아, 진짜요?
<laughs> 네, 몇 편 안 남았는데, 제가 나중에 얘기해 드릴게요.
아, 되게 궁금하다. 네네.
<laughs> 네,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 나빌레라는 공연이 웹툰으로 접했다가 이제 최근에 좀 전에 드라마로 한번 부흥을 했었죠.
음.
네.
이렇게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을 보면 너무 슬펐다. 최근 종영됐나 봤나요?
아, 네.
그러면서 이제 치매 걸려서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는데 날아올랐니? 라는 말을 했다고 그 대사만 이제 전해 듣고 아, 나도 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죠.
네. 사실 저는 이 나빌레라가요, 보면은 창작 가무극이라고 적혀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실 이게 뮤지컬이라는 생각을 안 하고 갔었어요. 그래서 그 생각을 했는데 가니까 노래를 하더라고요. 네, 창작 뮤지컬이었습니다.
음, 맞아요.
네.
저도 가기 전에 나빌레라가 발레와 관련된 얘기라는 거를 알고 있었으니까 발레를 보러 간다라는 생각으로 왔거든요. 근데 인생을 보고 왔어요.
어떡해.
발레가 곧 인생이다라는 거를 인생의 얘기를 발레로 담아낸 것 같은 참 너무 감동 끼쳐 우느라 정신없었죠.
네. 이게 간단한 줄거리를 말씀해드리면요, 이제 심덕출이라는 할아버지가 나오고요.
네.
그 다음에 채록이라는 남자 주인공이 나옵니다. 근데 이 채록이라는 남자 주인공은 집안이 좀 어려워서 발레를 하고 싶은데 좀 계속하기가 계속 어려운 상황이고요. 근데 이 심덕출 할아버지는 이제 은퇴하시고 노년에 어렸을 때 내가 하고 싶었던 발레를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발레를 시작하게 되는 그런 할아버지입니다.
음,
근데 이 할아버지가요, 치매에 걸린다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그 과정을 딱 알고, 근데 그걸 계속 해나간단 말이죠. 근데 그 과정들이 너무 슬퍼요.
맞아요.
근데 너무 많이 울었어.
너무 많이 울었어. 왜냐면 저희 할머니가 치매셨거든요. 그러니까 막 그런 이제 그 초기 증상들 이런 것들이 막 스쳐 지나가면서 근데 막 중간중간 그런 얘기 나오잖아요.
나.
막 이렇게 최근 거부터 잊혀져 나간다. 그래서 과거 거는 기억이 난다.
뭐 그리고 계속 미안합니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아, 네, 맞아요.
그래서 그런 중간중간이 과거가 이렇게 막 생각이 나면서 굉장히 네, 가슴이 찡했습니다. <laughs>
그 사실 사람의 시간이 유한이잖아요. 무한하지 않으니까.
그럼요.
그리고 이게 나의 상태가 이렇게 쭉 지속되는 게 아니라 나이가 들수록 계속 변해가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받아들이는 과정 자체도 굉장히 하나의 시련인 것 같거든요.
음, 맞아요.
그래서 이게 더 막 더 슬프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초록이한테 가장 부족한 건 돈이지만 그 할아버지한테 부족한 건 시간이었잖아요.
할아버지 부족한 건 시간, 네.
그런 걸 보면서 아, 발레라는 거가 하나의 수단이 돼서 발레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사회적인 인식으로 좀 사치스럽고 돈과 좀 무관한, 그러니까 돈 걱정이 없는 사람들이 하는 것들, 그리고 할아버지 대사 중에 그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음, 네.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살 수가 없었다, 우리 시대에는.
아, 맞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거기 장면에서 나와요. 아니, 돈이 되는 것도 아니고, 왜 하려고 하냐.
맞아.
몸도 안 좋아질 텐데, 그 어떻게 노인이 할 수 있을 것 같냐. 좀 봤을 때, 아, 왜 저렇게까지 이야기를 할까 하는 그런 대사들이 조금씩 나오거든요.
그래서 뭐라더라? 일평생 마음에 담아두었던 거를 이제 한번 해보겠다는데, 그러니까 아, 마음에 담아뒀던 거구나.
아, 나 그런 걸 하는,
생각해보면 누구나 내가 원하는 걸 하고 싶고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싶은데 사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그렇게 막 쉽게 되질 않죠, 정말.
쉽게 되지 않잖아요. 포기해야 되는 순간이 많은데 이제 자식 다 키워놓고 내가 죽을 때 후회 없이 내가 원했던 걸 한번 해본다 라는 거라서 그런 것들 중에 하나가 춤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 내가 하는 일에 감사하게 생각해야겠다는 <laughs> 생각을 했어요.
음.
뭐?
2019년에 초연을 했고, 지금 하는 거는 조금 리메이크해서 다시 하는 건데요. 기회가 있으시면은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네.
뭐 기억에 남는 장면이나 이런 거 있으세요?
저는 그 할아버지가 횡단보도를 건너다가 순간적으로 그 증상이 와서 그 이제 횡단보도에서 가운데 이렇게 있잖아요.
아, 아.
그리고 그거를 이렇게 못, 그거를 못 벗어나잖아요.
음,
근데 그거가 정말 이제 우리는 몇 발자국만 걸으면 되는 거를 아, 저걸 이게 저렇게 되는구나 하는 게 너무 좀 네, 마음이 좀 안 좋았어요.
그치. 음, 맞아요.
아팠어요.
은지 씨는 이제 내용적인 측면에서 이제 본 것 같고, 저는 아무래도 전공자다 보니까 연출적인 측면으로 이제 그 항상 우리가 무대를 가면 무대 옆의 모습을 무대 앞에서 보는 게 없잖아요.
네. 어. 아, 그쵸. 네.
근데 이제 연출적으로 무대 옆 모습에서 또 다른 그 안에 무대를 들여다볼 수 있게 해가지고 아, 저거 새롭다, 좋다, 라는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어, 어. 네, 그게 연출이 좀 신비로웠던 게 무용구를 나타내는 칸막이가 이렇게 쑥 내려오거든요.
그치.
근데 그 거울이요.
그게 뒤에 암전을 하면 거울이 되고 뒤쪽에 불을 켜면은 투명하게 돼요.
그러니까 굉장히 무대를 입체적으로 볼 수 있었죠.
네, 그래서 그걸 배경으로 보여줘가지고 상황 두 개를 한꺼번에 볼 수 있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되게 좋았어요. 그런 연출적도 좋았고, 그다음에 막 대놓고 발레 공연을 보여준다 막 이게 아니라 전체적인 발레의 스토리를 담고 있음에 따라서 중간중간 계속 이게 계속 중간중간 보는데 연습 상황도 보면서 또 이제 공연하는 상황이라고 완전히 또 짧게나마 발레 공연도 볼 수 있고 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네, 춤을 계속 보여주죠.
되게 좋아서 저는 아, 우리가 그러니까 순수 무용이라고 했을 때 딱 완전 창작 공연이나 레퍼토리 공연 같은 경우에는 딱 그거 자체가 목적이 돼서 보여주잖아요.
네. 네.
근데 아주 깊지 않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발레를 배워본 적이 없으신 분들도 아니면 이제 막 취미로 발레를 시작하신 분들도 자기의 마음을 공감해 가면서 또는 발레라는 작품을 너무 어렵지 않게 접근해 나가면서 아, 발레가 빡 붙는 옷을 입는 이유가 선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입는구나, 이런 것들을 그냥 자연스럽게 전달해 줄 수 있어서 그냥 저는 혼자 앉아서 아, 한국 무용을 어떻게 좀 대중적으로 스토리텔링을 하면 참 이런 나빌레라 같은 작품을 만들 수 있을까, 역시 누군가가 웹툰으로 또 그려줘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전 좀, 예,
그러니까 한국 무용을 한 주제로 웹툰 꼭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좀 부럽다? 발레가?
아, <laughs>
좀 부럽다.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맞아요. 특히 남자 주인공 캐스팅하는 건 진짜 힘들었을 것 같아요.
맞아, 그 얘기 했었잖아.
네.
그쵸?
저는 그냥 연기를 하나 싶었는데 춤도 잘 춰야 돼. 특히 발레. 그 발레는 태라는 게 있잖아요. 약간 발레 그 특유의 태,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나오면 안 나와.
그쵸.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니까.
네, 이런 거라든가 노래도 잘해야 돼. 연기도 돼야 돼.
그래서 나도 궁금했어. 근데 하여튼 발레를 잘하시는 분은 연기나 노래를 했었어야 될 거고, 연기를 잘하시는 분은 또 발레를 했었어야 될 거고.
네. 발레를 새로 배웠어야 되는데 발레라는 거는 하루아침에 태가 만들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원래 어느 정도 좀 했었던 분이나 이런 사람이 필요했던 했을 것 같아요.
어,
이게 러닝타임이 이 공연이 150분이에요. 근데 이 150분이 정말 뭐 언제 지나가는지도 모르고 쫙 이렇게 지나갔어요.
울다가 끝났어. 아, 처음에 딱 앉아서, 발레 하길래, 그냥 봤던 그건가 보다 했는데, 점점, 점점, 점점 스토리가 나오면서 몰입하게 됐던 것 같아요.
야, 발레 한다 하고 나오는데 막, 이게 막 스토리가 막, 막. 네.
아, 나빌레라 너무 좋았는데. 언제까지예요?
이게 근데 지금 얼마 안 남았을걸요?
아, 그래요?
네.
저희도 티켓을 되게 어렵게 구해가지고 5월 30일이면 저희 영상 올라가면 끝났겠다, 그쵸?
네네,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아마 계속 이번 시즌이 끝나면 다음 시즌으로 또 돌아올 테니까요. 이제 이거 딱 보고, 아, 저거는 시즌이 열리면은 꼭 봐야겠다는 생각이 들면 그때 보십시오.
네.
네. 그러면 여기까지 나빌레라 공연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